그렇게 인간들의 노마디즘, 탈주는 계속해서 재고착화, 재영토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뱅글뱅글 돌게 되어 있어요. 뱅글뱅글 돌아요. 더 나은 무언가를 추구하면서 끊임없이 탈주를 시도하는데, 그래서 역사를 탈주의 궤적이라고도 하잖아요. 끊임없이 시도를 하는데 인간들은 늘 제자리에 있어요. 왜? 항상 그 인간들이, 인간들 자신이나 인간들이 세운 사회나 국가는 항상 자신들이 주인공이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자기를 중심으로 다시 고착화되고 다시 재영토화가 되어, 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비근한 예로 패션 같은 거 보세요. 늘 새로운 게 지금 출시가 되고 새로운 게 나오는데 나중에 보면은 이십 년 전에 우리 엄마가 입던 게 그대로 새 상품으로 나와 있어. 이게 인간의 한계입니다. 끊임없이 우리는 발전했다고 하는데 결국 보면 제자리에 와 있어요. 그러니까 돌고 돌고 돌다가 결국 자기 중심의 국가로 귀착되게 돼 있어요. 그걸 마귀적 귀소 본능이라고 그래요. 인간들의 마귀적 귀소 본능. 나에게로 끊임없이 가는 거예요. 나에게로.